여러분들 오늘 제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친구랑 교환할 건 소개할 건데 아까 인스가 와가지고요. 특별 개봉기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아니 개봉기 영상을 못 찍었지만 그래도 친구랑 교환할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만들었거든요 방금. 이게 잉커통으로 제가 사용하기 위해서 더 잉커통 조금 하면서 더러워 보이네요 되게. 통이 되게 예쁘죠? 보라보라하고. 일단 먼저 보기부터 보여드릴게요. 잘 뜯어져요. 일단 체크리스트는 보여드릴게요. 전공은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. 인스 떡메, 인스 자른 거가 도무송이 있고요. 그 다음에 wrapping지 5개가 있습니다. 다 5개예요. 다른 거 하나씩 줬거든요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인스 도안은 X입니다. 이건 아니고 이것도 일단 하지 마세요. 도안 공개해 주시지 말고 여기 제가 해놨죠. 도안이 공개, 인스를 공개 좀 해지 말라는 그런 말입니다. 이거는 도안 때문에 뒤로 뒤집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도안! 요렇게 있습니다. 도안 때문에 자세히 안 보여드리는 거예요. 아시죠? 되게 소소하기도 하면서 조금 그런 느낌? 적인 느낌? 제 인스가 이거밖에 없어요, 지금. 이렇게 있었고요. 근데 정말 죄송합니다. 일단 먼저 여기 위에 이거 뜯어보시면 이거 자른 것도 도무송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컷 자른 것들, 인스 자른 것들 있고요. 이건 잘라서 쓰면 될 것 같고, 이건 도무송 2개입니다. 4개밖에 없었어요. 한 장. 한 장에 4개. 덤으로 들어있었습니다. 넣고 이렇게 할까 그냥? 아니다. 이건 이렇게 하자. 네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wrapping지 떡메랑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. 이것도 이렇게 뜯어보시게 되면 완전 많죠. 일단은 소개해드릴게요. 조금씩 이렇게 잘려있어요. 일단 먼저 이건 도안 그냥 공개할게요. 원래 공개하면 안 되긴 한, 아니 살짝살짝지만 이건 떡메 2장, 2권이 있고요. 총 합쳐서 9개예요.
이렇게 있습니다. 정말 소소하죠? 이렇게 소소한 선물을 드릴 친구랑 교환할 물품입니다. 친구 유튜브는 제가 따로 공개 안 해드릴게요. 좀 이따 이제 영상 딱 올리면은 친구 유튜브를 공개하겠습니다. 이거 뒤에 죄송해요. 딴 걸로 꾸몄거든요, 지금. 아니, 이거 안 들어가죠. 놓고 올게요. 근데 랩핑기가 유튜브 싫어하는지 유튜브 잠깐 멈추고 왔더니만 잘 들어가졌네요. 네, 이상 이렇게 4개의 봉투가 들어갈 거예요. 친구님, 들어갈 거예요. 친구님, 영상 잘 봐주세요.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줄 거예요. 그럼 안녕. 뿅.